어, 이거 진짜다 이거. 완제 바지 나와라. 어, 기운이는 바포메트 지팡이. 오, 오 단 삼 크로노스 공포. 어, 멋지다. 근데 야, 주황색 템 멋지다. 오, 주황색 템 멋지네요. 정과 디스님이 크로노스 공포 삼 크로노스 공포네. 자, 안타레이스 왔어요. 안타레이드, 안타레이드. 저번에 영상 올렸는데 또 잡으러 왔습니다. 이거 매일매일 잡아야 돼. 뭐야 이거? 이펙트가 뭐야 이거? 되게 멋있는데? 뭐 터지는데? 사단포 이미지가 바뀌었나봐. 아, 좀 바뀐 것 같네. 멋있어졌네 더. 무게 채우셔야 돼, 무게. 아니, 무게가 아니라 그 배고픔. 아, 배고픔, 배고픔. 배고픔 요리 적용 안 됩니다. 그 요리는 이거 하나만 먹으면 돼요. 이거 데미지하고 리덕 명중. 굳이 스프는 용레이드 할 때 먹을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배고픔 게이지는
린드사랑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.
배고픔 게이지는 그 무조건 백 퍼센트 채워야지 요리 적용된다는 거. 그리고 마방 필요 없어요. 마방 캔 맞으면 그냥 용기쫄기 다시 먹으면 돼요. 마방 필요 없고, 카운터 갈 때 카운터 이제 한 번씩 걸어주고, 박스부터 여섯 시, 여섯 시, 여섯 시, 여섯 시, 한 자리, 여섯 시, 한 자리, 한 자리, 여섯 시, 티렉 부활, 칼 들고, 염, 염 부활. 얘 센 애다. 백작 부활. 얘 센 애 같은데? 백작 밟혔다. 백작 밟혔다.
예진님도 섭이점 풀리면 다른 섭 가시나요?
저, 전 다른 쪽 계획 없어요. 염 부활, 우 부활, 염 부활, 무 부활,
안녕하세요. 히읗 히읗. 마법인형님 어디 서버 어디 서버 섭이점 풀리나요?
백작 부활, 티렉 부활,
마법인형님 어디 서버인지 아시는 분?
낄 부활.
캔나 서버요.
죽었다. 얘 센 애다. 얘 센 애다. one kill 계속 난다.
아.
얘 센 애, 센 애. 얘 센 애, 센 애. 센 애가 딱 두 가지죠. 완전 그지거나 아니면은 뭘 주거나. 센 용은 딱 두 가지입니다. 완전 그지거나 뭐 주거나입니다. 티기르
템 좀 줄여놔 키읔 키읔.
한 번 더 죽으면 그냥 오늘 풀카메로 갑니다. 센 애는 풀카메 가요. 아니면 뮤, 아, 뮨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어. 뮨이 없어가지고 one kill 하는 걸, 뮨 있으면 one kill 안 나거든요. 뮨이 계속 들어오죠 지금. 뮨 들어있으면, 뮨 들어오면 one kill 안 납니다. One kill. 격수들은 one kill 안 나요. 격수들은. 티기르 그냥 맞으면 돼. 카메라 한번 걸어줄게. 센 애라고 아니고. 카운터 삼. 아, delay. 못 돌렸어, 못 돌렸어. 너츠심 카운터. 너츠심 카운터. 저 카운터. 아까 뮨 들어와가지고 죽었나봐. 뮨, 아, 뮨 없어가지고. 너츠심 카운터.
여기도 카운터. 티프삼 카운터. 티프삼 카운터. 얘 뭐야, 얘 카운터 계속 걸어. 백작 부활. 너치심 카운터. 뭐야, 캔논, 캔논데 뭐, 뭐, 왜야? 왜 브리시켰지? 너치심 카운터. 아, 나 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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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, delay였어, buff delay. 너치심 카메. 캔 딴다. 아, 이거 또 한 번에 안 깨지면 또 복잡해지는데. 세토로, 세토로, 세토로. 티프삼 카메. 백작 일어나고. 티프삼 카메. 야, 카메 못 걸었어. 힘업 갑니다. 힘업하고. 카메. 아, 뭐야, 세토로 몇 번 하는 거야, 얘. 너치심 카메. 왜 자리가 안 앉아지냐? 된다. 캔노. 어부모크 캔노. 아, 이거 너치심 카메. 잡았어. 낡은 경갑. 아, 숨결 안 나왔어. 오늘용은 그지였습니다. 오늘용은 그지.
뭔가 요상함 키읔키읔 새로운 캐시템을 내려고 하는 건가? 아까 육 물결표 거의 여덟 시까지. 접속 안 되겼어요.
아, 그래요? 다른 분도 그래요? 지금 다른 분도?
된 사람은 되고.
다른 분도 이거 그건가요? 몹이 좀 아픈 거예요, 평소보다? 아, 미운 없는데.
경갑을 출시하려고 그러는 건가? 난 원래 항상 아팠음.
왜, 왜? 나 발록이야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제?
근데 아픈 발록이 아닌데 안 아픈데 오늘 발록이 안 아파갖고.
왠지 카베.
아니, 카베 느낌이 없어요 지금. 너무 약해. 좀 더 세야 돼요. 카베 주는 발록은 겁나 아파요 진짜. 장난 아니야. 딸피까지 가요. 딸피까지. 기본 딸피까지 가. 어, 블로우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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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! 그렇지. 블로우텍. 블로우텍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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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크크크크크. 좋아, 좋아, 좋아.
뭐라도 나왔네요.
<laughs> 나왔어. 겁나 안 아픈 몹이었는데 나왔어. 이런 걸 바로, 이런 걸 바로 개꿀이라고 그러는 거지, 개꿀. 자리 완전 좋았는데. 벌써 영웅이야. 에이, 꽝이다, 얘. 어, 뭐야? 겁나 많이 줬다. 오, 좋아. 오 층 먹었대요, 오 층. 어, 장난 아닌데, 렉? 어, 금빛 날개. 기운, 기운 금빛 날개. 내 목적이 바뀌었어. 게임을 하는 목적이, 어, 죽었다, 누구.
변신시키네? 어, 기운 삼 층, 기운 삼 층.